여러분 즐거우셨나요? 예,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한번 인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. Merry.
예, 다른 분에게 한 번 더 인사할까요? Merry Christmas. 예, 여러분 너무 잘하죠? 예, 우리 교육부서 학생들이 또 청년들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축하하기 위해서 오랜 시간 동안 정말 열심히 연습하고 또 준비했습니다. 우리 어린 유치부 친구들은 시간이 지금 너무 오래, 오래 지났기 때문에 들어갔지만 우리 초등부서부터 청년까지 우리 친구들 한번 여러분들에게 인사할 때 힘찬 격려의 박수, 수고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차렷 경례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행복하시죠? 기쁘시죠? 예, 여러분 그 마음을 잘 모아서 내일 성탄 축하 예배가 있습니다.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로 드릴 수 있는 우리 벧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예, 내일 예배는 10시, 12시 두 번이 있습니다. 예, 예배 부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주보에 나와 있는 차량 시간을 확인하시고 교회 차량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제 제가 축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주님 나심을 축하하여 자신을 드리는 우리 모든 학생들 위에와 또 함께 이 기쁨을 나누는 벧엘교회 성도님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 감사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돌아가십시오.